안녕하세요. lovename입니다. 오늘은 황소자리분들 5월 11일부터 5월 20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카드 살펴볼게요. 요번 열흘 운의 흐름 좋습니다. 나쁘지 않습니다. 우선은 열흘의 초반에 약간 마음 상할 일은 있을 수 있어요. 우선 약간의 구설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약간 마음 상하는 일은 있을 수 있겠지만 그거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셔야 돼요. 왜냐면 열흘 후반 지나가서 이제 귀인운이 하나 지금 들어온다고 나와 있거든요. 나를 도와주는 사람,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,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, 혹은 그러면서 또 나를 높이 평가해주는 사람, 나를 좋게 보고 나를 도와주려는 사람, 그런 사람이 지금 나타난다고 하니까 너무 앞에 열흘 초반에 누군가 어떠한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뭐 험담을 한다든지 뭐 헛소문이 돌고 있다, 뭐 그러면 그냥 아, 저 사람들 내가 부러워서 저러는 거구나, 그렇게 생각하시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고요. 그리고 그냥 뭐 본체만 차세요. 듣지도 말고 그러고 그냥 <laughs> 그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거기에 일일이 대응하다 보면 본인이 더 스트레스를 받게 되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, 뭐 구설수가 조금 들어와 있구나. 그냥 뭐 그냥 신경 쓰지 말자. 좋은 인연 들어와 있다고 하니까 그쪽에 집중하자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하나, 근데 이제 주의를 조금 하셔야 될 거는요. 구설수가 들어와 있는 거는 맞아요. 구설수가 들어와 있긴 한데 또 함께 나에게 좋은 정보도 들어올 그런 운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뭐라 그럴까, 나에게 필요한 정보, 그것은 열심히 본인이 수집을 하셔야 돼요. 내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. 구설수와 함께 내 귀에 온갖 것들이 다 들어올 거예요. 거기서 걸러낼 건 걸러내고 내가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, 그렇게 조금 현명하게 요번 열흘은 조금 이런 소식통, 내 귀에 들리는 소식통, 그거에 대해서 귀를 활짝 열어놓고 어떤 것 그냥 정말 이렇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릴 것, 그런 것과 내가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는 것, 이런 걸 조금 잘 구분해서 조금 이렇게 조금 받아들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것이 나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된대요. 요번 열흘에 내가 받아들이는 어떠한 정보, 이게 뭐 일 공부 관련일 수도 있고요. 혹은 어떠한 다른 사람에 대한 뭐 정보일 수도 있고, 어떠한 정보가 될지 뭐 각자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나에게 필요한 정보도 함께 들어올 것이다. 구설수와 함께. 그렇기 때문에 잘 본인께서 그걸 잘 골라야 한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어쨌거나 나를 내가 신뢰할 수 있을 만한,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나타난다라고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으니까는요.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남성분으로 보여집니다. 나에게 도움을 줄 사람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밑에 카드 볼게요. 밑에 건강운. 건강운은요, 요번 열흘 조금 말씀을 많이 하시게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조금 염려스럽습니다. 목이 조금 아플 수 있고, 성대나 이런 식으로 말을 너무 많이 한다거나, 뭐 조금 아니면 무슨 일 자체가 내가 이제 뭐 서비스업이어서 계속 이제 말을 해야 되는 그런 일을 하고 계신 분이시라면요, 요번 열흘은 목 관리를 조금 다른 때보다 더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목감기 걸리지 않게 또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또 그 외에는 내가 무언가 운동을 하고 있다 이렇다면은요, 뭐라 그럴까, 누군가가 나에게 알려달라고 할 수도 있어요. 이 운동 어떻게 하는 거예요? 본인이 하시는 거 보니까 너무 효과 좋아 보이던데 저도 좀 알려주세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알려주세요. 그리고 또 내가 궁금한 게 있다면 다른 사람에게도 한번 물어보는 것, 건강 관련으로, 이게 꼭 뭐 운동 관련이 아니더라도 뭐 의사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약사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, 내가 무언가 조금 그렇다 하면 혼자 뭐 민간요법으로 처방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꼭 병원 가서 전문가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고 그러시는 게 이번 열흘 좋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금전운은 나쁘지는 않은데 약간의 지출은 있어 보여요. 그런데 그 지출은 뭐랄까 나를 위해서 그냥 이렇게 내가 막 낭비하고 그런 것보다는요, 요번 열흘은 사교활동, 여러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서, 혹은 뭐 여러 사람이 아니라 뭐 한 사람이 될, 그러니까 소수가 될 수도 있겠지만 다른 사람과 함께 만나면서 사용하는 돈, 그런 게 조금 있어 보이고요. 아니면 우리 가족, 내가 아닌 우리 가족이나 그런 사람들, 뭐 그런 분들에게 돈을 조금 꿔준다든지, 빌려준다든지 뭐 그런 일이 조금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. 약간의 지출은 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 공부 관련, 새로운 것을 하게 된다. 글쎄 위에서 나를 도와주는 분 때문에 내가 이게 뭐 때문에가 아니라 덕분에, 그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에 안 그래도 내가 조금 이제 만족을 하지 못하고 있었다 라면은요, 이분이 기회를 주실 거예요.
뭐라 그럴까, 자네는 요것보다는 요런 일을 하는 게 또 조금 더 잘 맞을 것 같아. 요번에 이런 일 해보지 않겠어? 라고 이야기 제의가 들어온다면은요, 본인께서도 그쪽으로 한번 바꿔보시는 것, 그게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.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재미가 없다, 만족하지 못한다, 다른 거 하고 싶다, 요런 마음이 조금 드는 그런 열흘로 보여지고요. 그리고 그런 마음이 없더라도요, 지금 요번 열흘 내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일이나 공부 이런 게 있다면은요, 끝 마무리를 하지 못하고 다른 것으로 변경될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글쎄, 위에 그런 뭐 이 대인관계, 아니 대인관계가 아니라 이 귀인, 이 나를 도와주는 사람, 내가 믿을 수 있는 이 사람이 나에게 새로운 무언가 제안을 하실 수도 있어요. 우리 쪽으로 스카우트, 그러니까 뭐 그분이 나를 스카우트해가는 것일 수도 있고, 우리 부서 쪽, 그러니까 내가 아닌 이분이 있는 부서로 나를 데려갈 수도 있는 것이고, 그런 식으로 새로운 무언가 이 사람과 함께 내가 뭐 인연을 이어가게 되는 그런 것도 있겠지만, 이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새로운 무언가 계약을 할 수도 있다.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아닌 다른 것을 하게 된다. 일공부 관련으로 지금 카드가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요. 여기서는 이제 새로운 무언가 다른 것, 그런 걸 좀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대인관계운, 우선 커플이신 분들 애정운으로 보면 권태기입니다. 뭘 해도 재미없고 답답하고 뭐 하기 싫은 것. 이 사람이 싫은 게 아니라 그냥 권태기. 근데 뭐 권태기를 해결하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잖아요. 내가 그렇다라고 느끼면 아마 상대방도 그렇게 느낄 거예요. 그렇다면 뭐 정말 헤어질 생각이 없다면, 우리 뭐 사이가 나빠 헤어질 건 아니야. 그렇게 생각하신다면은요, 본인께서 먼저 행동을 하세요. 상대방이 기뻐하면서 상대방도 또 이제 마음을 이렇게 또 조금 두근두근거리는 마음, 서로서로 그런 마음이 생길 수 있으니까는요, 조금 우리는 너무 안정적이고 권태감이야 새로운 게 필요해 라고 생각을 한다면 생각으로 그치지 말고 행동할 것, 본인이 먼저 행동할 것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솔로이신 분은요, 솔로 탈출 어렵다, 움직이기가 싫다, 다른 것도 뭐 일도 공부도 사랑도 뭐 다 귀찮아 지금은. <laughs> 그런 마음, 그렇게 보여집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반적인 대인관계운, 역시나 위에서 구설수 때문일 수도 있는데 사람들하고 있는 게 피곤하대요. 같이 있고 싶지 않대요. 거리를 두고 그냥 혼자 있어도 편안하다. 하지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귀인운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요. 이 구설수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, 여러 사람들을 만나는 걸 피하시면 안 돼요. 그럼 이 좋은 인연을 만나실 수가 없어요. 이 사람이 내 옆에 와 있지만 내가 적극적으로 행동하지 않으면 그냥 지나쳐 버리는 거예요. 그런 인연으로 끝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요건 이제 본인께서 적극적으로 행동해야 된다. 사람들을 만나는 데 있어서. 그런데 지금 요 심볼론도 봐서도 그렇고요. 요 지금 주역계도 그렇고 본인께서 움직이실 것 같진 않아요. 사실. 답답하대.
그냥 답답하대. 본인이 그냥 왜 그런 마음을 가지시는 건지, 뭐 이 구설수 때문에 뭐 열을 시작하자마자 이런 좋지 않은 이야기가 내 귀에 들어오기 때문에 기분이 팍 상해서 뭐 아무것도 하기 싫어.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절대 그러지 말래요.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좋은 인연을 만나실 수 없어요. 근데 지금 두 개 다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. 나 혼자 있고 답답하고 아무도 날 도와주는 것 같지 않다. 뭐 이런 카드가 지금 딱 나왔거든요. 두 장이나. 본인께서 이거는 그러니까 뭐라 그래. 이런 마음은 없애셔야 돼요. 무너뜨려야 돼요. 혼자 있는 것이 아니다. 나 혼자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. 위에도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더 강조하는 것 같아요. 이것도 뭐 귀인운이고 친구, 사람, 그리고 이것도 남자 사람이잖아요. 사람, 이 대인관계, 사람, 인물 관련으로 세 장이나 나온 거예요. 좋은 사람이 주위에 있다고 더 지금 막 알려주는 거예요. 이러고 있지 말라고. 답답해. 나 혼자 있고 싶어. 움직이기 싫어. 누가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 라는 마음은 갖고 있지만 행동하지 않는데요. 뭐 여기랑 똑같이 나왔잖아요. 이것도. 본인이 행동하지 않는데요. 그러지 말라고. 상황은 좋은 사람들도 있다. 단지 좋지 않은 사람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라. 너무 꽂히면 안 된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것도 지금 수상건이라고 하는 괘예요. 이거는 뭐 정말 뭐라 그럴까, 혼자 있는 것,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다, 혼자 있다, 답답하다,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다, 뭐 그런 지금 현재 상황이 어렵다, 그런 걸 나타내주는 카드인데요. 본인께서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. 근데 사실 뭐 그럴 수도 있죠. 그럴 수도 있죠. 지금 현재 상황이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일을 공부 관련해서 뭐 일도 재미없대, 대인관계도 재미없대, 그냥 다 가만히 있고 싶고 떠나고 싶고 만족을 못해. 하지만 그러지 말아라. 지금 계속 그 상태를 유지한다면 이 사람, 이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없다라고 지금 카드가 정말 정말 알려주는 것 같아요. 이건 조언 카드잖아요. 조언짜리잖아요. 거기서 수상건이 나왔다는 거는 혼자 있는 마음은 들겠지만 심볼은 뭐 똑같아요. 다. 그러지 말라라고. 그러지 말으라고. 지금 기운이 그렇게 좋지 않은 건 사실이다. 지금은 조금 침체기일 수는 있다. 하지만 이때 내가 자포자기하는 것, 그것은 금물이다. 절대로 그러지 말아라. 이건요, 주위의 도움을 구해야 된다. 그것이 당신에게 있어서 요번 열흘 최선책이다. 그렇게 지금 카드가 딱 알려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나 혼자 있으려고 하지 말고, 오히려 이럴 때는 나 혼자 이렇게 나 혼자 나를 가둬놓고 이렇게 혼자 있으려고 하지 말고, 귀찮다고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앉아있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청해라. 그게 일이든 공부든 대인관계에 있어서든 어떠한 것이든 여러 사람에게 그러니까 도움을 청해라. 그래야 이 좋은 인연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. 카드가 지금 그렇게 알려주고 있으니까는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또 이제 뭐 다른 카드, 이게 위에는 레노먼드나 이런 거하고 상관없으신 분들도요, 요번 열흘은 지금 카드가 2장, 뭐 3장 다 이런 게 나왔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거예요. 이거하고 상관이 없다고 하더라도요, 요번, 그러니까 없으신 분들도요, 요번 열흘은요, 될 수 있으면 여러 사람들과 함께 있어라. 절대로 혼자 있지 말아라. 응? 귀찮아, 움직이기 싫어, 친구 만나기 싫어, 다 뭐 그냥 혼자 있고 싶어. 답답한데 누가 좀 불러줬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또 만나는 것도 귀찮은 것 같고 그냥 혼자 있었으면 좋겠어. 절대로 그러지 마세요. 누군가를 만나셔야 된대요. 요번 열흘은 적극적으로. 그러면 운기가 조금 더 빨리 풀릴 것이다. 좋은 인연, 나를 도와줄 사람이 위에 와 있다고 바로 또 뭐 이렇게 둥둥 떠 이렇게 왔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거 놓치면 아까우니까는요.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에는 5월 21일부터 5월 31일까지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